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싱그러운 봄내음과 함께 창원광장 시정뉴스 출발합니다. 국회 융합혁신경제포럼과 창원시가 지난 28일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4차 산업혁명 시대 창원의 도전과 미래라는 주제로 현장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는 김성태 국회의원을 비롯한 산업부문 전문가 등이 참석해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산업 생태계 변화를 예측하고 창원 지역 산업의 대응 전략에 대해 열띤 토론을 펼쳤습니다.
창원시가 산업사회를 이끈 도시가 앞으로 스마트 사회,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또 다른 도약을 할 수 있는 방향을 논의하고자.
이날 안상수 시장은 환영사를 통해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새로운 활로를 찾는 데 시정 역량을 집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토론회 발제를 맡은 김성태 의원은 기술 발전과 함께 따뜻한 인본주의를 실현할 수 있는 정책 개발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는 창원시는 4차 산업혁명과 연계된 전문 인력은 부족하지만 로봇 기반 생산 시스템 혁신과 첨단 소재 부품 개발과 상용화, 그리고 소프트웨어 융합 인프라를 잘 구축하면 국가 제조업 부흥을 주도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창원시는 국제교육도시연합 아시아 태평양 네트워크 실무자 회의를 지난 27일 창원시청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올해 2월 국제교육도시연합 신규 회원 도시에 가입한 포항시를 비롯한 19개 회원 도시의 실무관계자 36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창원시는 국제교육도시연합의 아태 네트워크 의장도시로서 2017년도 추진계획을 소개하고 국내 회원도시와 협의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황진용 창원시 기획예산실장은 지난해 두드러진 성과에 감사를 표하며 앞으로 창원시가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회원도시와 소통하고 협의해 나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IAC 아태 네트워크 의장도시로서 중추적인 역할과 함께 회원도시 여러분께서 국제교육활동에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하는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국제교육도시연합은 스페인 바르셀로나에 본부를 두고 모든 도시 공간이 시민들에게는 학습의 장이다라는 취지 아래 교육을 비롯한 도시 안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문제를 다루는 지방자치단체 연합으로 현재 37개국 493개 도시가 가입해 있습니다. 창원시는 삼정기업 컨소시엄을 구산해양관광단지 조성사업 민간사업자 공모를 통해 협상 대상자로 선정했습니다. 삼정기업 컨소시엄의 제안 내용은 총 3,885억 원의 민간사업비를 투자해 2020년까지 해안형 골프장, 기업 연수원, 풀빌라, 호텔형 레지던스, 짚라인 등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창원시는 협상과 자문을 통해 사업계획 및 투자계획 등을 구체화해 6월경 사업협약 체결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창원시는 3월 15일부터 9월 14일까지 시내버스 법규 위반 사항과 불편 사항에 대해 탑승객이 직접 모니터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내버스 모니터 운영은 시내버스를 이용하는 시민을 모니터 요원으로 위촉해 각종 위반 사항과 불편 사항을 접수받아 대중교통 서비스를 개선하기 위해 시행됩니다. 창원시는 3월 17일 오전 10시부터 창원 스포츠파크 만남의 광장 등 4개소에서 2017년 나무 나누어 주기 행사를 개최합니다. 의창 성산구는 창원 스포츠파크 만남의 광장, 마산 합포구는 서항근린공원, 마산 회원구는 마산 종합운동장, 진해구는 강석골 쉼터 주차장에서 시민들에게 나무를 배부할 계획입니다. 많이 보고, 많이 겪고, 많이 공부하는 것이 배움의 세 가지 기둥이라고 합니다. 이번 주도 새로운 시도 많이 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창원광장 시정뉴스 김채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